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너에게 복을 주어 내 이름을 창대케 하리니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주님을 믿는 우리는 축복의 씨앗 되어서 나로 말미암아 우리 가족 축복받아. 주님을 믿는 우리는 축복의 씨앗 되어서 나로 말미암아 온 세상이 축복받아. 나야말로 바로바로 축복의 씨앗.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너에게 복을 주어 내 이름을 창대케 하리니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주님을 믿는 우리는 축복의 씨앗 되어서 나로 말미암아 우리 가족 축복받아. 주님을 믿는 우리는 축복의 씨앗 되어서 나로 말미암아 온 세상이 축복받아. 나야말로 바로바로 축복의 씨앗.
Yes, I will
Follow him. 주님만을 따라갈래요. Yes, yes, we will follow you. 마음 열어 함께 가요. Bible train. 똑똑 두드리는 소리, 하늘나라에서 선물이 왔네요. 찰칵 문을 열어보니 초대장이 와 있네요. 하나님이 세상을 정말 사랑해 우릴 위해 아들을 보내셨지요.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는 자에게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주신다 약속하셨네. Yes, yes, I will follow him. 주님만을 따라갈래요. Yes, yes, we will follow you. 마음 열어 함께 가요. Bible train. 하나님이 그 아들 보내신 것은 이 세상을 심판하심 아니요, 그의 아들 예수님을 통해 세상이 멸망하지 않고 구원받게 하려 하심이라네. Yes, yes, I will follow him. 주님만을 따라갈래요. Yes, yes, we will follow you. 마음 열어 함께 가요. Bible train. Yes, yes, I will follow him. 주님만을 따라갈래요. Yes, yes, we will follow you. 마음 열어 함께 가요. Bible train.
여호와는 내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로 향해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너를 향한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이 너를 향한 축복을 명하셨네. 여호와는 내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로 향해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너를 향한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이 너를 향한 축복을 명하셨네. 너를 향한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이 너를 향한 축복을 명하셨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내게 보이리라. 예레미야 33장 3절 말씀. 아멘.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내게 보이리라. 예레미야 33장 3절 말씀. 아멘.
안녕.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사랑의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진실된 우리들의 예배 모습을 지켜주시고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어린 양과 같은 모습으로 살아가길 원하시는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하고 나의 욕심과 자만심으로 지내왔던 시간들을 우리 주님 앞에 회개합니다. 하나님, 용서하여 주세요. 우리를 죄와 사망과 어둠의 그늘 속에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이 땅에 찾아오신 예수님을 늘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도 십자가의 길, 구원의 길을 걸어가게 인도하여 주세요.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가르쳐 주시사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읽고 묵상하며 그 말씀대로 살아가길 원하는 우리들 되게 도와주시며 언제 어디서든지 복음 전할 수 있는 담대한 우리들 되게 도와주세요. 우리는 이 땅에서 하나님을 더욱 높여드리고 자녀된 우리들은 축복된 삶 살아가게 인도하여 주세요. 오늘 우리에게 김성령 전도사님께서 하나님의 은혜로 선택받았어요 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해주실 때 전도사님의 육체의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시고 성령 충만케 하여 주세요. 듣는 우리들에게는 말씀대로 살아가게 도와주실 줄 믿사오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샬롬, 안녕하세요. 성령전도사님이에요. 우리는 지금 예수님이 고난받으신 사순절을 지내고 있어요. 사순절 동안 말씀을 읽으며 예수님과 함께하는 우리가 되길 소망해요. 함께 오늘의 제목을 읽어보아요. 시작! 하나님의 은혜로 선택받았어요. 잘 읽어주었어요. 여러분, 얼마 전 우리나라에서는 대통령 선거가 있었어요. 대통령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래요. 투표를 통해 국민들의 선택을 받아야 해요. 여러분이 학교에서 반장을 뽑기 위해 투표하는 것처럼요. 그런데 국무총리나 장관이 되는 방법은 조금 달라요. 국무총리나 장관이 되기 위해서는 청문회라는 과정을 통과해야 해요. 청문회는 한 사람이 중요한 공직에 오를 충분한 자격이 있는지 확인하는 시간이에요. 실제로 청문회를 통과하지 못해서 공직에 오르지 못한 사람이 많아요. 그럴 때 청문회에서는 이렇게 발표해요. 이 사람은 자격요건 미달이기 때문에 해당 공직에 임명될 수 없습니다. 자격요건 미달이라는 평가를 받은 사람은 절대로 중요한 공직에 오를 수 없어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이 보시기에 우리는 어떨까요? 성경은 모든 사람이 다 하나님께 죄를 지었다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기준에서는 우리는 모두 자격요건 미달이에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을까요? 함께 말씀을 통해 알아보아요. 전도사님과 말씀을 읽어보아요. 시작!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두 국민이 네 태중에 있구나. 두 민족이 네 복중에서부터 나누이리라. 이 족속이 저 족속보다 강하겠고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셨더라. 창세기 25장 23절 말씀. 아멘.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를 선택하셨어요. 말씀에서 어린 자를 선택하신 것처럼요. 여기에서 어린 자는 누구일까요? 함께 더 자세히 알아보아요. 말씀 속으로 출발! 하나님의 약속과 믿음은 아브라함을 통해 이삭에게 이어졌어요. 시간이 지나 이삭도 어른이 되고 리브가와 결혼을 하게 되었어요. 그런데 리브가는 오랜 시간 아기를 갖지 못했어요. 그래서 이삭은 리브가가 아기를 갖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어요.
이삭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은 그들에게 쌍둥이를 주셨어요. 그런데 어느 날 리브가의 뱃속에서 아기들이 서로 싸우기 시작했어요. 리브가는 걱정이 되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물어보려고 나아갔어요. 그러자 하나님이 리브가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다시 한번 오늘 말씀을 읽어볼까요? 시작! 두 민족이 네 복중에서부터 나누이리라. 이 족속이 저 족속보다 강하겠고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나님은 리브가의 뱃속에 있는 아기들을 통해 두 나라가 나올 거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동생의 나라가 형의 나라보다 강할 것이고 형이 동생을 섬길 거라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이 어린 자를 선택하신 거예요. 시간이 지나 하나님의 말씀대로 쌍둥이 형제가 태어났어요. 먼저 나온 아기는 몸이 붉고 온몸에 털이 많았어요. 그래서 이름을 에서라고 지었어요. 나중에 태어난 아기는 형의 발꿈치를 붙잡고 태어났어요. 그래서 이름을 야곱이라고 지었어요. 둘은 쌍둥이였지만 생김새도 좋아하는 것도 달랐어요. 형 에서는 들판에 나가는 것을 좋아해 훌륭한 사냥꾼이 되었어요. 동생 야곱은 집에서 어머니를 도우며 조용히 시간 보내기를 좋아했어요. 그러자 이삭은 에서를, 리브가는 야곱을 더 사랑했어요. 어느 날 야곱이 죽을 끓이고 있는데 에서가 사냥을 마치고 집에 돌아왔어요. 사냥을 다녀온 에서는 너무너무 배가 고팠어요. 그래서 야곱에게 죽을 달라고 했어요. 그러자 야곱이 말했어요. 형이 가진 맏아들의 권리를 먼저 내게 팔아. 에서가 대답했어요. 지금 죽을 지경인데 내게 맏아들의 권리가 뭐 그리 대단하냐? 결국 에서는 맏아들의 권리를 야곱에게 팔았어요. 세월이 흘러 이삭은 나이가 많아졌어요. 그리고 눈이 어두워 잘 보지 못했어요. 이삭은 죽기 전 첫째 아들 에서를 축복하기 원했어요. 그래서 에서에게 사냥한 것으로 자신이 좋아하는 음식을 만들어 가져오라고 했어요. 그러면 그 음식을 먹고 에서를 마음껏 축복하겠다고 말이에요. 에서는 아버지의 말을 듣고 사냥하러 나갔어요. 그런데 이 말을 엿들은 리브가는 야곱이 축복을 받기 원했어요. 그래서 리브가는 야곱에게 에서 대신 맛있는 음식을 가져다 드리라고 시켰어요. 그리고 이삭이 의심하지 않도록 야곱에게 에서의 옷을 입히고 염소 가죽을 둘러주었어요.
야곱은 리브가가 시킨 대로 맛있는 음식을 가지고 이삭에게 갔어요. 그리고 이삭을 불렀어요. 아버지! 그러자 이삭이 말했어요. 아들아, 너는 누구냐? 야곱이 말했어요. 저는 맏아들 에서입니다. 아버지께서 말씀하신 대로 하였습니다. 이제 음식을 맛있게 드시고 저를 마음껏 축복해 주세요. 이삭은 에서의 목소리가 야곱과 같다고 의심했어요. 하지만 손에 있는 털을 만져보고는 더 이상 의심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삭은 에서가 아닌 야곱에게 하나님의 축복을 주게 되었어요. 이삭은 나중에 에서가 오고 나서야 자신이 야곱에게 속은 것을 알게 되었어요. 에서는 소리치며 울었어요. 하지만 에서에게 줄 복은 하나도 남아있지 않았어요. 여러분, 사실 에서와 야곱은 둘 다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자격이 없는 사람이에요. 에서는 맏아들의 권리를 죽 한 그릇에 팔아넘길 정도로 어리석었어요. 야곱은 형과 아버지를 속여서 하나님의 축복을 받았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약속을 이을 사람으로 야곱을 선택하셨어요. 둘이 비교했을 때 그나마 야곱이 괜찮기 때문일까요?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은 자격에 상관없이 야곱을 선택하셨어요. 자격에 상관없이 하나님이 선택하시는 것, 그것을 따라해 볼까요? 은혜. 은혜라고 해요. 하나님은 은혜로 야곱을 선택하셨고 야곱은 하나님의 은혜로 약속을 이을 자녀가 되었어요. 우리의 구원도 마찬가지예요. 함께 에베소서 2장 8절을 보아요. 이 말씀을 겨울 성경학교 때 참 많이 외웠죠. 다시 한번 이 말씀 기억하면서 읽어보아요. 시작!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에베소서 2장 8절 말씀. 아멘. 우리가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은 우리가 자격이 있기 때문이 아니에요. 우리도 에서와 야곱처럼 하나님 앞에서 자격이 없는 사람이에요. 그럼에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고 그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하셨어요. 그 자격에 상관없이 우리를 선택하신 거예요. 그것을 뭐라고 했죠? 맞아요. 은혜예요. 자격 없는 야곱도 자격 없는 우리도 하나님의 은혜로 선택받았어요. 이 놀라운 사실을 잊지 말아요. 여러분, 여러분은 은혜로 선택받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믿나요? 그리고 이 사실에 감사하며 살 건가요?
아멘. 그런 사람들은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구호를 외쳐보아요. 함께 외칠 구호는 하나님의 은혜로 선택받았어요 예요. 함께 구호를 큰 목소리로 두 번 외칠게요. 시작! 하나님의 은혜로 선택받았어요. 한 번 더. 하나님의 은혜로 선택받았어요. 정말 잘해주었어요. 우리가 외친 것처럼 하나님의 은혜로 선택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을 기억하며 사는 우리 유년부와 초등부 되기를 소망해요. 함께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기도할게요. 하나님, 오늘 우리는 야곱과 에서 이야기를 들었어요. 그리고 이 이야기를 통해 하나님이 자격 없는 우리를 은혜로 선택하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셨다는 것을 배웠어요. 정말 감사드려요. 우리가 오늘 배운 이 말씀을 기억하고 날마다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며 살아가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이제 예물을 드린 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정성껏 준비한 예물을 드립니다. 우리의 예물을 받아주세요. 이 예물이 쓰이는 곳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많은 사람들이 구원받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이제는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은혜와 독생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신 하나님의 사랑과 항상 우리를 인도하시는 성령님의 도우심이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날마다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겠다고 결심하는 안디옥교회 유년 초등부 모든 친구들 위에 그리고 함께 예배하는 가정 위에 가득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내 길의 빛. 시편 119편 105절 말씀 아멘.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내 길의 빛. 시편 119편 105절 말씀 아멘.